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 궁금했던 모든 것을 알아보겠습니다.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는 개포주공 1단지 재건축 사업으로 총 6,702세대의 대단지입니다. 입주는 23년 11월 30일에 진행될 예정이고 그에 앞서 10월 28일부터 30일까지 사전점검 일정이 확정됐습니다. 특히나 개포지구 일대 재건축 단지 가운데 면적과 세대수가 가장 큰 개포지구 대장주 재건축 단지이고 강남구 최대 규모의 커뮤니티 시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. 단지 내 피트니스 센터, GX룸, 필라테스, 체육관, 수영장, 볼링장, 탁구장, 골프 연습장, 사우나, 도서관, 독서실 외에도 식사 서비스가 가능한 카페테리아까지 고품격 커뮤니티 시설로 여유롭게 여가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. 그럼 입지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. 사계절의 변화가 기대되는 대모산, 구룡산, 양재천 등 숲세권 단지로 쾌적하고 이마트, 롯데백화점, 코스트코, 삼성병원, 세브란스병원 모두 근거리에 위치한 튼튼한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. 대중교통으로는 수인분당선, 구룡역과 도곡역을 이용할 수 있고 양재대로 진입이 용이한 쾌소 교통망입니다. 또한 단지 내 개원 초등학교 및 신설 초등학교가 개교 예정에 있는 초품아 단지이고 중고등학교 모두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우수학군과 대치동 학원가가 가까운 으뜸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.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는 입주가 점점 다가오면서 문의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. 매매 및 전월세 매물 다양하게 보유 중입니다. 원하시는 조건에 맞는 집 찾아드리겠습니다. 언제든지 상단 번호로 연락주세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